안녕하세요. 청운학원 강사 이근재입니다. 자, 지금부터 2020학년도 제2회 중졸 검정고시 기출 경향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 중졸 경우요, 1회 때도 이젠 그 전과 비교해서 조금 난이도가 올라갔다고 느껴졌는데, 뭐 그렇지만 공부 열심히 한 분들에게는 뭐 그런 게 별로 체감은 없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2회는 조금 그거보다 조금 더 어려웠다라고 느낄 만한 게 이 물리 파트에서 계산 문제가 좀 나왔어요. 그동안은 우리가 직접 계산하지 않고 그냥 어떤 개념, 이거를 유추해서 답을 찾는 거였거든요. 그냥 뜻만 좀 알고 있으면 그래도 문제 풀 수 있는 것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계산이 들어가서 아마 어렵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. 뭐 다른 문제가 다 쉽다가도 한 문제만 어려운 거 튀어나오면 그거 전체가 다 어렵게 느껴지는 것처럼 말이죠. 그래서 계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렵게 느끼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. 이런 유형에서 나오고 그래프 분석이나 세부적인 것까지 좀 암기해야 하는 스타일의 문제가 나와서 특히나 좀 어렵게 느껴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요즘 문제의 경향들이요, 대부분 뭐 중요한 것들에서도 나오지만 보기 중에 하나씩을 좀 지엽적인 문제, 아, 요거는 외워야만 맞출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꼭 하나씩 끼워 넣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렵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. 작년까지 기출과 다르게 20년부터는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서 과학 과목이 조금 독학으로 공부하기 좀 어렵지 않으실까. 그냥 기본서만 쭉쭉쭉 읽는다고 해서 그냥 거기에 나온 내용만 외운다고 해서 문제 풀기 조금 어려웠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특히 또 과목 특성상 온라인 수업, 오프라인 수업 병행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. 온라인 수업의 장점은 여러분이 몇 번이고 반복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하지만 오프라인 수업과 다르게 뭔가 질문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제가 뭐 궁금한 부분이 있다. 근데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이 없잖아요. 근데 그거를 보완해 줄 것이 오프라인이죠. 그러다 보니까 또 스스로 자기 주도 학습 능력이 조금 부족한 분들은 아, 나 온라인 수업 들어야지 계획을 막 짜놔요. 그렇지만 실제 공부하려고 했는데 또 무슨 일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차일피일 미루게 되다 보고 그러면 결국은 막 시험에 임박해서 공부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죠. 그래서 온라인, 오프라인 같이 조금 진행하면은 훨씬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물리, 화학, 계산 문제가 들어가서 이제는 공식 암기까지 좀 공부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생물 파트야 뭐 비교적으로 좀 평이하게 나타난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단원별 출제 분포도를 보면 우리 총 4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죠. 오히려 중졸이 고졸보다 조금 더 범위가 양이 많아요. 왜냐면 중학생들이 1, 2, 3학년 동안 배운 것들을 우리가 다 배워야 되기 때문에. 하지만 고졸 같은 경우는 딱 고1 때 배우는 그거 하나 가지고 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찌 보면 여러분들이 더 많은 공부를 하고 시험에 임했을 텐데요. 생물, 물리, 화학, 지구과학 이렇게 네 파트인데 뭐 기존과 다를 바 없이 골고루 나왔죠? 총 25문제 중에 대략 25% 정도씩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 치중해서 공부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되고요. 여러분들이 아마 이 네 과목 중에 난 이건 좀 쉬운데? 라고 느끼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거를 아예 손 놓고 공부하시는 게 아니라 그 부분은 가끔씩 봐주시고요. 여러분이 가장 어렵게 느낄 만한, 뭐 대부분은 물리하고 화학을 어렵게 느끼지만 이건 또 학생에 따라서 다르니까요. 어려운 파트 부분들은 계속 반복해서 보셔야 됩니다. 온라인 수업 특히 계속 보고 보고 계속 보다 보면 여러분이 처음 볼 때 안 보이던 것들이 두 번째, 세 번째 보면 아, 이런 얘기였어? 이렇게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. 왜냐면 그 뒷부분을 더 공부해가면서 새롭게 알게 되는 부분들도 나오게 되거든요. 우리가 이렇게 뭐 과목으로 나누지만 실제 얘네들은 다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는 것들이 아니잖아요. 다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니까 그렇게 공부를 좀 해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 2020학년도 2회 중졸 검정고시 출제 경향 해드렸습니다.